현란한 기술로 그라운드를 자유자재로 누비는 사람들. 바로 축구에 푹 빠진 여성들인데요. 강한 정신력과 열정, 함께 성장해가는 기쁨을 작은 공 하나에서 찾았다는 이들. 부산 여자축구의 힘, PNU 레이디스 팀을 만나봅니다. 부산 금곡동에 자리한 실내 경기장. 바쁜 하루 일과를 마치고 이곳에 야간 축구를 하러 온 무리가 있습니다.
내 애기, 내 새끼들. 제 보물이에요.
전문 축구팀은 아니지만 축구에 대한 애정만큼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다는 이들. 바로 축구를 사랑하는 여성들이 모인 부산의 여자 축구 동아리 PNU 레이디스입니다.
저희는 부산 최초 여자 축구 동아리입니다. 부산 내에 거주하고 계신 여자분이라면 누구든 와서 함께 공차고 즐길 수 있는 그런 동아리입니다.
지난 2014년 창단된 부산 최초의 여자 축구 동아리 PNU 레이디스. 여자 축구 불모지였던 부산에서 소수의 인원으로 시작해 지금은 60명의 회원들을 두고 있는 이 팀은 매년 전국 대회에서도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는 부산의 대표 축구단입니다. 일주일에 2번 기술훈련을 하고 있다는 레이디스 팀. 오늘은 볼 컨트롤을 배우는데요.
네, 발바닥으로 잡을 거면 아예 발바닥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잡고, 아니면은 언니 지금 발바닥이 너무 보여요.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네, 네.
처음 온 신입 회원이 있다면 기초부터 차근차근 가르쳐주는 것이 원칙. 덕분에 레이디스 팀은 실력이나 역량과 관계없이 모두를 아우르는 힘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공을 좀 많이 차본 경험이 있는 멤버들이랑 또 경험이 아예 없는 멤버들이 같이 어울려서 조직력을 만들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 역량으로 따지면 선수들처럼 훈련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같은 수준의 여성 아마추어 레벨에서는 중간 이상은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는 실전 감각을 위해 자체 경기를 펼치는데요.
가위바위보! 오케이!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네, 최현우 아나운서가 해설 한번 해주세요.
자, 흰색 팀과 녹색 팀. <laughs> 자, 오늘 경기 한번 보시죠.
네.
이게 여자 경기라고 보기에는 힘들 정도로 아주 빠르고 힘이 넘칩니다.
그렇죠.
엎치락뒤치락 격렬한 몸싸움을 이어가는 양팀. 검정팀도 집요하게 골대를 노리지만 아쉽게도 기회는 번번이 날아가고 맙니다.
전반전 끝! 지금 혜연이가 어쩔 수 없이 올라가는 상황이 생겨요. 맞죠? 그 저기 머리 짧은 친구 뒤로 계속 빠지는 거 걔를 그냥 따라다니만 주시면 돼요. 네. 왜냐면 제가 빈 공간이 계속 되기 때문에 계속 그 친구가 공 차거든요. 딱, 저 친구.
신입 회원들과 함께 전략을 재정비하는 초록팀인데요.
1대 0으로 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오늘 처음으로 발 맞춰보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제자리에 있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 친구들이 조금 더 유동적이게 왔다 갔다만 해줘도 패스를 주거나 받거나 하는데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후반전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하죠. 다 막을 거예요.
야.
이어지는 후반전, 공 주도권을 잡기 위한 접전은 계속되는데요.
오,
이때 초록팀의 용병 카라 씨가 나섰습니다.
오, 골이네요.
와.
와.
여러 번의 시행착오 끝에 만들어진 골.
초록팀이 해냈어요.
후반전 끝났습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 만들어낸 결과물이기에 그 의미가 더욱 뜻깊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랑 게임하면서 어울릴 수 있고 이렇게 땀도 쫙 빼고 가면 잘 때 되게 개운하거든요. 그리고 골 넣고 이러면 되게 기분도 좋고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부산 금정구의 한 대학교. 이곳에서 흙을 옮기고 있는 도예과 학생들을 만났는데요.
무겁다.
야, 무겁나?
괜찮다.
두 개나 들었노? 야, 이 무거워 보이네. 그냥 여기 나와라. 씻고 가자.
이 정도 거뜬하지? 괜찮다.
아, 힘들 텐데.
괜찮지.
오.
흙을 옮길 때 쓰는 카트. 하지만 이분에게는 그저 사치일 뿐입니다.
저 이거 10kg, 10kg에서 20kg인데 이 정도면 살짝 스쿼트도 이제 앉았다 일어났다 할 수 있고 알 수 있습니다.
야, 어디서 이런 힘이 나온 거죠?
쌀 한 포대 무게는 아무렇지도 않다는 이분. 바로 PNU 레이디스의 2년차 회원인 임경은 씨인데요. 도예 전공생이기도 한 그녀는 축구를 시작한 후 체력적으로 많은 것이 변했다고 합니다.
다 나겠네. 니 지금 그래도 되겠나?
아니, 이게 허벅지 힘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 이게 참 잘 안 된다.
아니, 그래서 되겠나? 빨리 내가 하는 거 봐봐라.
호기롭게 작업을 시작하는 경은 씨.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도자기를 빚을 땐 의외로 허벅지 힘이 많이 필요하단 사실.
오, 몰랐어요.
축구로 하체가 탄탄해진 경은 씨는 전보다 요즘 작업이 수월해졌다고 합니다.
축구하기 전에는 이제 이거 중심 올릴 때 잘 중심도 나가고 이제 잘 삐끗해서 많이 무너졌는데 축구하고 나서 허벅지 힘이 좀 튼튼해져가지고 이제 중심도 예쁘게 잘 올라가고 작업할 때 아무래도 좀 덜 힘들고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엄청 작업도 오래 하는 것 같아요.
계속되는 작업, 자연스레 손목이 뻐근해지는데요.
왜 이렇게 손목이 저리고 아프지? 아, 힘들어.
많이 아프냐? 도와줄까 조금?
손목이 아픈 친구를 위해 경은 씨가 의문의 물건을 꺼냅니다.
축구하다가 손목 발목 많이 다쳐서 테이핑 배웠었는데 친구 손목 아프다고 해서 테이핑 해주려고요.
축구팀 활동을 하며 틈틈이 스포츠 테이핑을 배웠던 경은 씨. 스포츠 테이핑은 경기 중 부상당했을 때 쓰는 방법이지만 손목이나 발목 등 아픈 부위에 활용해도 좋다고 합니다.
손목 아플 때면 이제 엄지와 검지 사이 이렇게 통과해서 이렇게 한 번만 대각선으로 지지해줘도 손목에 되게 많은 도움 되거든.
경은 씨는 축구가 곧 삶의 활력이라 말하는데요.
부모님 손목 발목 아프다 하시면 테이핑 해드릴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고요. 아무래도 운동을 하다 보면 집중력이 올라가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효율적으로 많은, 많은 예쁜 도자기를 만들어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야, 축구하고 도자기라 멋지네요.
부산시 금정구 구서동. 오늘 PNU레이디스 회원들이 설레는 만남을 앞두고 있는데요.
살아있는 전설 엄청 높으신 레전드 만나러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엄청 지금 떨리고 있어요.
살아있는 전설을 만나러 온 곳. 과연 이곳에 회원들이 찾던 전설이 있을까요?
장인이신 것 같은데? 여전히 활동적인 거 보니까 맞는가 보다.
장애인용 스포츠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이분. 취업 전만 해도 레이디스 팀에서 많은 활동을 했던 부산 여자축구계의 유명 인사라고 합니다.
저희 이분은 부산에서 최초로 여자축구 동아리 만드신 저희 회장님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세경이라고 합니다.
PNU 레이디스를 만든 주역이자 부산의 여자축구 활성화를 이끈 장본인, 바로 이세경 회장님인데요.
아, 부산 최초로 여자 축구 동아리를 만드셨는데 어떤 계기로 만들게 되신 거예요?
축구를 여자가 즐기기 진짜 힘든 상황이었어요. 왜냐면 아무도 축구를 안 하거든요. 아무도 축구를 안 했던 상황으로 계속 켜오다가 찾아보니까 서울에는 뭐 대회까지 있고 막 한 학교에 3개 팀이 있고 여자 팀만. 아, 나도 부산에 만들고 싶다.
쉽지 않았던 팀 운영, 하지만 이제 많은 것이 달라졌는데요.
이번에 대회 나간 영상인데 여기 서영 언니가 스루패스로 여기 공간에다 넣어줘가지고 유지 언니가 받아서 바로 사이드로 차가지고 들어갔어요.
유진이가 중앙으로밖에 못 차는 아이인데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에 세경 씨 마음이 뿌듯해집니다.
네.
확실히 좀 많이 실력이 오르고 있고 또 코치해주고 매니저 해주는 남자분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같이 시너지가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뿌듯합니다.
회장님 앞에서 주특기를 선보이는 부주장 언지 씨. 선후배 간의 어색함도 축구 앞에서는 금세 사라져버립니다.
오, 제일 잘했는데? 지금까지?
코로나라는 장애물을 만난 후배들. 그럼에도 축구를 포기하지 않고 더 열심히 활동해주니 선배 세경 씨는 그저 고마울 뿐입니다.
일단 이렇게 즐기고 있다는 거에 굉장히 기특하고 고마운데 앞으로 더 즐기는 마음을 많이 가지고 팀을 계속 유지해 나가면서 축구의 참 재미를 많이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며칠 후 PNU 레이디스 팀을 다시 만났습니다. 일찍부터 모여 건물 옥상에서 체력 훈련을 하고 있는 회원들.
가가지고 제자리에서 점프! 출발!
여느 때와 사뭇 다른 분위기. 그도 그럴 것이 오늘이 바로 이들이 애타게 기다리던 결전의 날이기 때문인데요.
부산 아마추어 여성축구연맹에서 진행하는 부산 최초의 풋살리그인 부산 와리그 출전을 위해서 선수들이 몸풀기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기 준비를 위해 안으로 들어가는 레이디스 팀. 오늘의 경쟁 상대인 발렌시아 CF팀도 보이는데요. 부산 여자축구계 신흥 강자인 이들은 오늘 레이디스 팀과는 처음 맞붙는 거라고 합니다.
실력이 가려진 팀입니다.
긴장이 좀 많이 되시겠어요?
근데 뭐 하던 대로 늘 잘해왔기 때문에 잘 경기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산 여자축구의 자존심을 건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자, 흰색이 레이디스 팀이죠.
네, 맞습니다. 초반부터 상대팀이 거칠게 태클을 거는데요.
뭔가 아까 그 청백전보다는 긴장감 있죠.
네.
네, 그렇죠. 토너먼트 시기라 이번 경기가 승부처이기 때문인데요. 다음 라운드 진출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양팀. 이때 레이디스 팀에게 코너킥 기회가 왔는데요. 기회는 곧바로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들어갔어요.
유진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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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코너킥 세트피스 상황에서 득점해서 <laughs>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몇 대 몇이에요 지금?
지금 1대 0입니다.
현재 1대 0으로 레이디스 팀이 앞선 상황. 하지만 이에 질세라 상대팀이 맹공격을 펼치는데요. 결국 골인에 성공한 상대팀. 경기는 1대1, 다시 원점이 됐습니다.
자, 이러면
지금 무승부라서 승부차기로 결정할 것 같아요.
승부차기의 첫 순서는 레이디스 팀. 가뿐하게 성공합니다. 상대팀 역시 성공. 다시 레이디스 팀 아쉽게 실패하고 결국 열띤 승부의 승자는 상대팀이 됐는데요. 아쉬운 결과지만 최선을 다해 싸웠고 또 즐겼기에 후회란 없습니다.
아, 참.
아쉽게 1대 1골 차이로 지게 되었지만 그래도 오늘 좋은 경기를 해서 재밌었어요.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은 오늘 이렇게 아픔을 겪었으니까 앞으로는 그 아픔을 겪지 않기 위해 조금 더 뛰고 노력하겠습니다.
축구에 푹 빠진 부산의 여자 축구팀 PNU레이디스. 축구하는 여자가 보통이 되는 그날까지 이들의 슛은 더욱 강력해질 예정입니다. 오늘 축구를 사랑하는 PNU레이디스 팀 만나보셨습니다. 두 분 어떻게 보셨나요?
아, 여자 축구가 사실 이제는 많이 대중화가 돼서 뭐 여자 피파 월드컵도 있고요.
네.
그렇다고 해도 일반인한테는 아직은 조금 먼 그렇게 좀 느껴지는데 저는 무엇보다 경기를 할 때 이렇게 슛이나 패스가 사실 좀 약하지 않을까 했는데 마지막에 승부차기 보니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네. 긴장감이. <laughs> 네, 맞아요.
똑같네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축구를 하면서 체력도 기르고 또 사람들과 협력하는 것도 배우고 정말 일석이조인 운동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쵸. 맞습니다.
경기는 아까로 끝인 건가요? 너무 아쉽더라고요.
네, 첫 번째 경기에선 아쉽게 졌지만 다행히 3, 4위 결정전에서 이겨서 최종 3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다양한 경기에 더 많이 출전할 계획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남자 축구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여자 축구가 아직은 좀 덜 조명을 받는 것 같아요. 좀 안타깝긴 하지만 이렇게 축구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PNU 레이디스를 계속 이끌어 주시면 더 많이 그 저변이 넓어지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여자 축구에 대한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생생투데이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